예, 반갑습니다. 신한뉴스 고태우 대표입니다. 오늘은 그 성남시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문제인 서울공항 고도 제한 문제 또는 서울공항 이전 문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초대하신 분은 한국국토디자인포럼 전용기 회장입니다. 우리 전용기 회장님을 모시고 서울공항에 대한 고도 제한과 또 이전에 관한 문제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그 성남 시민의 여러 가지 삶의 질 향상과 재산권 문제 등에 부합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또 이 부분은 경기도의 여러 어떤 안보 문제, 또 우리 국가적인 안보 문제가 달려있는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서울공항 고도 제한과 또 서울공항 이전 문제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지금까지 서울공항 이전의 고도를 상당히 점점 낮춰오긴 했지만, 사실 성남 시민 입장에서 봤을 때는 수정구나 또 분당구 일부 지역은 상당히 아직도 상당히 그 주민들의 삶의 어떤 제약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고, 또 재산권 행사도 사실 제대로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차적으로는 고도 제한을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지만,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또 일거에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이 서울공항을 완전히 이전하는 것이 더 빠른 해결점이다 이렇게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현재 성남시에서도 성남시 고도제한 범대위의 일부 예산을 지원해서 1인 시위 또 홍보 등을 해나가고 있는데, 너무 장시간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좀 상당히 시민들의 피로감을 느끼게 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서울공항을 완전히 이전하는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는 좀 시민들의 행동력을 좀 높일 그럴 시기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신한뉴스에서는 이런 서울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도 앞으로 좀 깊이 있는 논의 또는 전문적인 토론회 이런 걸 갖고자 하는데, 오늘 이 전용기 한국 국토디자인 포럼 회장님께서 이 공항 그 이전 문제에 대한 그 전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서울공항에 대한 부분을 좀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전 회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다년간 그 군 생활 하시면서 관제사 역할을 해오셨는데 누구보다도 그 방면에 대해서 상당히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특히 서울공항 같은 경우는 도심하고 아주 인근에 있기 때문에 이 서울공항이 여러 가지 적으로부터 어떤 공격을 받는다든가 또 항공기라든가 기타 비행기들이 또 서울의 그 근접 지역으로 비행했을 때 여러 가지 어떤 대공포에 대한 사격 문제 이런 걸로 인해서 사실 그 민간인 피해가 상당히 우려가 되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 현재 서울공항 문제에 대한 부분을 좀 이게 어떤 현재 상황이 좀 어떤지에 대한 설명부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울공항은 이제 그 2000년도 이전에는 그 공군 F5 전투기가 비상대기를 했던 작전기지였습니다. 근데 2000년 이후에 비행소음이 시끄럽다고 해서 공군 전투기 부대가 철수가 됐고, 그리고 예전에 이제 그 김포공항이 그 민간공항이 활성화가 안 되었을 때는 대통령 국빈 행사를 김포공항에서 했어요.
예, 그러죠. 예.
근데 86, 88 아시안 게임을 거치면서 그 외국에 오는 VIP 영접을 하기 위한 별도의 국제공항이 필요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사용하는 휴대폰이 대통령 주위에서는 그 VIP 주위에서는 통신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가장 휴대폰을 많이 쓰고 활용할 수 있는 곳이 공항에서 자기 지인이나 또는 계산이나 뭐 이런 것이 할 수가 밖에 없기 때문에 별도의 민간하고 분리된 VIP 공항이 필요하다. 그래서 서울공항을 VIP 공항으로 썼거든요. 근데 지금 그 9.11 테러 사건 이후에 여객기가 단순한 교통 편의 차원이 아니고 무기화되고,
그러죠. 예.
그다음에 이제 조종사가 의도적으로 자살 공격을 하고 자기가 그 실종을 하는 이런 이제 사태가 벌어지는데, 여기에 대한 대응책이 여객기가 서울 부근으로 딱 들어갔을 때 비행금지 구역에 접근했을 때 거기에 대한 대응 방법은 항공기 격추밖에 없는데.
그럼 그 격추를 사방에서 공격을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죠. 근데 쉽게 말해서 항공기 한 대를, 헬기 한 대를 격추시키기 위해서는 대공포탄을 약 2,000발을 쏜다고 하거든요. 그럼 여객기에 쐈어. 그럼 여객기를 향한 그 대공포 포탄이나 미사일 파편은 어디로 가고, 항공기가 추락을 했을 때 그 항공기 추락 범위는 어느 지역이냐? 그래서 성남시나 강남구나 송파구일 수밖에 없다.
서울시
그렇기 때문에 이 지역 주민들 안전을, 국민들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대공포 작전 환경도 개선시켜 주면서 거기에 대한 사업비는 자체적으로 서울공항 판매 대금으로 가능하다라고 국방부에서 생각했고, 국방부가 그것을 근거로 해서 군공항 이전 지원법을 국방부에서 발의를 한 거예요. 맨 처음에 정부안으로. 그래서 그럼 국방부는 이 서울공항이란 이 100조 원이란 돈을 우리가 국방부가 자기네들이 다 쓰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필요하냐. 아쉬운 쪽에서 너희들이 계획을 짜서 올려라. 근데 수원이나 대구 같은 경우는 아, 자기네들이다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천만의 말씀. 제가 공군 전우회장하고 합의 본 내용은 성남에 있는 서울공항이다. 성남공항에 그 100조 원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 성남 시민하고 강남 지역 주민들이 백지 신탁을 내면 돼요. 우리는 이 지역에 어떠한 그 토지 권리 행사를 안 할 테니까 중앙정부에서 토지 뭐 목적에, 사업 목적에 맞게끔 당신들이 뽑아갈 수 있을 만큼 뽑아가라고 할 수 있게 완전히 풀어주는 방법이
그 풀어줬을 때는 모든 권한을 이제 성남시라든가 서울시에 주겠다.
가능하다. 아니죠. 국방부에서 이제 그 행사를 하되 성남시하고 서울시에서 지역 발전 차원에서 도시 계획화를 하는 거죠. 근데 공원이나 뭐 근린 지역이 아닌 상업 지역이나 주거 지역으로. 그렇게 하면 거기에 대해서 나오는 돈으로 이제 그 군 작전 환경 개선 사업으로 쓰면서 지역 주민도 살리고 군도 살리는 이런 이중 그 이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성남 지역 같은 경우는 역대 국회의원이든 또 시장이든 이 고도 제한에 대한 부분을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그 고도 제한에 대한 성과도 상당히 역대 정치인들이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지만 이 현재 그게 이제 그 일부의 정치인들이나 또 민간 차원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국제 민간 항공기구, 이카오라고 그러죠.
예.
거기에서 어떤 그 모든 권한을 거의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리 지역의 단체장이든 시민들이 어떤 요구를 한다고 할지라도 사실 그 이카오 그 규정 때문에 또 거기에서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고도 제한을 대폭 완화한다든가 이전하는 부분은 상당히 힘이 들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거 항공기 안전에 관한 법률은 그 대한민국의 대통령, 뭐 사부 요인, 국회의원 300명이 똘똘 뭉쳐서 한다고 해서 개정이 숫자 하나를 못 바꿉니다. 국제법이고, 그러니까 안전에 관한 문제는 미국인 선진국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행위가 아니고 이것이 뭐냐면 금융, 보험사하고 관계가 있어요. 돈하고. 항공기, 얼마 전에 무안 사고가 났을 때 1조 5천억이다 뭐다 하면서 이 배상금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이 항공사가 흔들리고 보험사가 흔들려요. 그럼 이 보험사가 자기네들이 안 흔들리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 수치는 보험사, 보험 단체에서 규약으로 딱 묶어 놓은 거기 때문에 외국의 어느 정치인도 여기서는 타치를 못한다. 그리고 우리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한국은 그 항공기 제작부터 해서 항공기 운항 모든 것이 국제 규정, 이카오 규정에 대해서 우리가 한국 항공법이라고 하는 것이 이카오 규정을 번역시켜서 놓은 것밖에 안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
그래서 개정이 힘들다. 그리고 이제 서울공항 같은 경우는 VIP 공항이기 때문에 외국에서 드나드는 VIP 항공기가 지금 그 폴란드 그 대통령 비행기도 뭐 추락 사고가 있었고 외국에 이제 항공기 추락 사고가 있을 때는 이 고도 제한이라든지 뭐 이렇게 안전 완화에 의한 문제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국방부 차원에서도 상당히 그것은 예민하다. 그리고 그 서울공항은 이제 그 수송기 위주로 됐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일반 공군 비행장 같은 경우는 전투기 위주거든요. 그럼 여객기의 기준으로 보면 여객기가 김포에서 제주도까지 간다. 그 제주도에 못 내렸어요. 그럼 이카오 항공 규정에 따라서는 김포에서 제주도까지 가서 제주도에서 못 내리면 예비공항이 김해다. 김해까지 와. 김해까지 와서 김해도 못 내렸어. 그럼 거기서 30분간 채공할 수 있게끔 연료를 싣게끔 돼 있어요. 여객기는 그래요. 여객기는 이카오 규정. 근데 전투기는 F-15 같은 경우는 채공 시간에 2시간 30분이야. 갔어. 임무 마치가 딱 들어올 때는 연료가 바닥난 상태에서 비행장에 접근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상당히 연료량이 또 기름이 하나 다 떨어지면 항공기 추락이 되니까 이 조종사의 긴장관계라든지 이런 관점에서 이 고도 규제다 뭐다 이런 것이 이카오 규정을 적용해야 하는 민간 공항하고 군공항하고의 차이점은 반드시 둬야 된다. 이것이 저는 지금 공군 출신이기 때문에 공군 조종사 후배들도 안전도 있지만 항공기가 추락을 하면 그 밑에 있는 지상에 있는 주민들도 피해를 입어요. 그러니까 안전을 위해서 그러한 안전관점은 좀 서로 양해하고 이해를 해줘야 되는 것 아니냐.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이런 것은 이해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이제 서울공항 같은 경우는 이제 역사적으로 봤어도 이제 공항이 생길 때 당시에 현재의 그 청와대든 수도권의 상황과 또 지금 현재의 그 서울공항을 중심으로 한 수도권의 상황이 상당히 많이 달라졌잖아요. 많이 달라져 있기 때문에 이제는 그 서울공항을 좀 고도 제한을 대폭 완화하든가 아니면 완전히 다른 곳으로 이전하든가 이런 부분이 뭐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생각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상당히 좀 이렇게 지지부진하거나 시간 끌기로 상당히 좀 늦어지는 이유는 이게 언제 될지 사실 모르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것이 아까 이제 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것이 저는 그 공군 전후의 해장단하고 군공항 이전에 대해서 이러한 관점에 대해서 서울공항 문제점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대공포 문제도 있고 지역 주민 안전 문제도 있고 그 비행금지 구역 때문에 전투기가 이착륙하는데도 굉장한 제한 사항이 있다. 그래서 서울공항에 대한 기능을 분산을 시켜서 VIP는 수원에서 전투기 소리가 시끄럽다라고 하니까 VIP 비행기 업무를 수원시에서 하고 수원에 있는 전투기 부대는 후방으로 이전을 시켜서 소음 문제는 해결시켜주고, 그다음에 인천국제공항이 포화 상태에 이르는데 인천국제공항 포화 상태에서 제5 활주로를 만드냐, 그럼 그 인천국제공항 같은 경우는 인천대교, 서해대교 같은 게 교량이 끊어지면 공항 자체가 존속이 안 돼요. 그럼 인천국제공항 보조공항을 여주와 또는 이제 평택이나 이런 데 이제 건설할 수 있는 방법, 제1안이 뭐 평택이다. 그럼 제2안은 뭐냐? 하왕방조제 내에 해군, 해병 플러스 VIP 업무를 하고 수원 비행장을 민간 국제공항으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열린 토론을 통해서 한번 지역 경제적인 효과, 지역 발전 효과, 안보적인 효과를 우리가 열린 토론을 해보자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사실 그 이제 국방부에서도 이제 전국에 있는 그 비상활주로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 지역에 많은데 그 비상활주로도 사실 지금 이제는 대폭 좀 이렇게 축소하는 그런 현재 상황이잖아요. 그거는 여러 가지 어떤 비행기의 여러 가지 그 전투기의 성능이 물론 향상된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그 지역 주민들의 그 재산권 침해에 대한 그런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런 비상활주에 대한 부분을 점차적으로 이제 줄여나가는 그런.
저는 이제 울진 비상활주로 같은 경우는 그 항공기 태백산맥을 지나면서 측풍으로 해서 항공기가 이탈 우려가 상당히 많아요. 울진 그 국제공항 같은 경우도 여객기 자체가 하지를 못하고 지금 이제 그 한국항공대학교 이제 비행훈련 그걸로 쓰고 있는데 지금 비상활주로 같은 경우 활주로가 이제 2.5km 정도밖에 안 되고 아까 전투기의 이착륙을 할 때 활주로 오버런을 방지하기 위한 tail hook 시스템도 안 갖춰져 있고 그럼 전시에 비상활주로에서 공군 작전을 하려고 하면은 작전본부라든지 창고, 조종사 숙소, 사무실 같은 기타 시설물이 전혀 안 돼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저는 어느 차원에서 보면 데프콘 2 이상에 대한 국방부에서 쓰더라도 데프콘 3 밑에서는 그 항공 인력이 상당히 고부가 가치 교육입니다. 조종사, 정비사 등등의.
그렇죠. 예.
그럼 이 지역에 그 활주로를 이용을 한 조종훈련, 그 다음에 초경량 비행을 하는 고급 레포츠 활동, 또는 그 지역에서의 드론이, 수도권에서는 드론이 비행이 안 되지만 외곽 지역에서의 드론 교육 시스템, 실습 시스템 등을 할 수 있는 이런 것을 교육장으로 오픈을 시켜준다면 그 지역 발전도 되고 전시에는 제대로 된 건물 안에서 그 군 작전이 가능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울진공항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그 죽변 비상활주로를 폐쇄하고 지금 울진공항을 지금 거기를 이제 개방을 해서 그쪽을 이제 항공 교육을 하고 또 산림청 헬기들이 거기에 이제 활용을 하고 여러 가지 경비행기들이 이제 착륙을 하는 그런 공간으로 현재 이제 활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 이제 이 서울공항을 비롯한 우리나라 사회 공항이 국토가 좁은 상태에서 비행기 성능은 좋은데 지금 이제 뭐 대구공항도 지금 이전해서 그쪽에다 뭐 한다 그러는데 사실 그 도시 인근에 있는 그 비행장들이 과연 그 경제성을 따져봤을 때라든가 이를 봤을 때 과연 필요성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문제까지 사실 고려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대구 지역에도 그 대구공항이 만약 건설됐을 때 상당히 그게 좀 그 경제적인 효과는 상당히 좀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 그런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 서울공항하고 물론 축소해서 보면 이 서울공항 문제는 이제는 완전히 아까 말씀하셨듯이 완전 VIP 공항으로 완전히 그렇게만 하든가 아니면 뭐 이걸 다시 어떤 그 완전 고도 제한 완전 해제 또는 이전 정도 이렇게 방향을 좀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제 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군 전후의 해장단하고 합의된 내용이 서울공항 이전이었습니다.
수원 비행장 이전은 아니었어요. 수원은 절대로 수원에서는 VIP 업무를 하는 비행장으로 쓰자. 오케이. 그렇게 해. 서울공항 이전을 합니다. 그리고 서울공항 이전을 시킬 때 서울공항 땅 200만 평에 대한 권리 행사를 하기 위한 담보가 뭐냐? 평택의 미군기지 확장을 했을 때 용산 미군기지의 공원화를 막기 위한 방법이 기부대 양여란 조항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성남시에서 서울공항 이전을 우리가 요구를 할 때 성남시에서는 우리는 이 성남 지역에 있는 비행장 부지에 대해서 어떤 권리도 우리는 행사 안 하고 중앙정부 마음대로 입맛대로 쓰십시오라고 하면 돼요. 백지 신탁을 하면 된다니까.
그 성남 시민들의 권한은 포기하고, 그 중앙에다 넘기라.
네. 중앙에서 넘겨, 중앙에서 성남 지역에서 그 어떤 건축 행위를 해야 그것을 받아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성남시에서 주최를 해서 올리나 중앙정부에서 시행을 해서 올리나 건물 올라가는 건 똑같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니, 뭐 그 땅은 성남 땅이니까.
그렇죠. 성남 지역 발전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건 뭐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이거를 현재 그 성남시라든가 시민단체들이 고도 제한 완화 운동에 집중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좀 하루빨리 좀 방향 전환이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서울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 좀 포커스를 맞출 필요가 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4월 달에 경기도 도의원 보궐선거가 분당에 있어요.
분당이 있죠.
예.
예.
도의원들이 서울공항 이전을 공약으로 걸게끔 만드세요. 후보들이 떠들어줘야 돼. 그러면 여야 그쪽에 국힘당하고 민주당 후보들 주관으로 해서 토론회를 열어. 내가 주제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신한뉴스에서도 앞으로 이제 서울공항에 대한 고도 제한보다는 이제 이전 쪽에 여러 가지 무게를 두고 그쪽 방향으로 이제 취재도 하고 토론회도 개최하고 좀 이런 방향으로 좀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당연히 그렇게 해나가야 됩니다. 저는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국방부 군 원로들한테 군 공항에 대해서 모든 것을 위임을 받은 사람이다. 공군 사격장도 전용기 네가 하고 비행장 이전 비행소음 대책도 전용기 네가 해라. 난 이 위임을 받았고 아까 지금 이제 뒤에 2014년도 토론회를 주제 발표를 했는데 그 어느 누구도 나한테 욕한 장군들 한 명도 없어요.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이 없어.
누가 있습니까? 잘했다라고 이야기만 들었지.
네, 그래 하여튼 어떤 이제 그 서울공항 이전 문제를 비롯해서 이제 여러 가지 수원 등 이제 평택, 오산 이런 공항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워낙 우리 전 대장님께서 박식하시니까 앞으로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좀 자주 만나서 얘기도 하고 토론회 해서 우리 시민들이 좀 어떤 공항 문제에 대한 부분을 좀 새롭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꼭 그런 기회가 필요합니다.
오늘 하여튼 이렇게 좋은 시간에 응해줘서 감사드립니다.
예.
예. 지금 신한뉴스에서도 앞으로는 이 서울공항 이전 문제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관심을 갖고 시민 여러분들과 또 국민 여러분들을 만나서 여러 가지 대화의 시간 또 토론의 시간을 갖는 걸로 하겠습니다. 신한뉴스 대표 고태우입니다. 감사합니다.
예.